자, 뭐뭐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월드 컨텐츠 이왜진 월드컵 아시아편 가지고 왔습니다. 러시아도 아시아로 간주하여 작성했다고 하네요. 간주하여가 아니라 러시아도 아시아 아니야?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열단 중 마자르라는 헝가리 사람도 있었다. 주로 폭탄 제조와 운반을 맡았다고. 왜? 왜? <laughs> 아 진짜 궁금한데? 갑자기 헝가리 사람이 나온다고? <laughs> 이건 좀 신기한데? 북한에는 농사지을 땅이 20% 뿐이다. 이거 우리나라도 비쌀걸? 한반도가 원래 산지형이 많아요. 예. 왼쪽. 호떡의 호는 오랑캐 호이다. 호주머니도 오랑캐 호이다. 그럼 오랑캐 떡이어서 호떡이었어? 그럼 뭐 당면은 당나라 면이어서 당면인가? <laughs> 키키. 당근은 이제 당나라 근이어서 당근 키키. 맞다고? 레알? <laughs> 진짜야? 당나라 당이라고? 양배추도 서양에서 왔다고 해서 양배추야. 그건 구라지. 양배추가 서양에서 왔다고 양배추라고? 그럼 양파는 서양에서 온 파에서 양파인가요? 네, 진짜예요. 레알? 그러면 고구마는 고구려에서 온 마여서 고구마인가? <laughs> 이건 예상 못했지. <laughs> 맞다고? 진짜 구라치지 마. 검색해본다. <laughs> 고구마는 진짜 아니지. 검색해봤는데 없잖아. 심지어 조선시대 후기에나 들어왔다잖아. 내가 아무리 바보여도 그것까지 속을까? 어? 자, 오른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국지는 정사가 아니라 소설이며 삼국지 정사는 유비의 이야기가 아닌 조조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아, 이건 제가 그냥 책을 많이 읽어서 알고 있어요. 예, <laughs> 예, 알고 있던 정보라. 예, 왼쪽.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 밑에서 변소 청소를 맡았었다. <laughs> 근데 어쩌다가 전국 통일을. 너 의외로 대단한 놈이었구나. 적장이지만 대단한 놈이었네. 한국과 이란의 수교 결과로 한국에는 테헤란로가, 이란에는 서울로가 있다. 레알? <laughs> 이란에 왜 서울로가 왜 있노? <laughs> 진짜 서울 스트리트네. 서울이 아닌데 서울로고 테헤란이 아닌데 테헤란로고. <laughs> 이거는 오른쪽이 더 신기하다. 왜냐면 왼쪽 같은 거 역사에서 은근히 자주 있어요. 이렇게 밑바닥에 있던 사람이 위까지 쭉 올라가는 거. 오른쪽 할게요. 탑기어의 토요타 하이럭스라는 픽업트럭을 박살내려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도무지 박살나지 않아 에피소드를 포기한 적이 있다. 일본차의 극강의 내구력을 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러니까 차를 박살내려고 했는데 그 트럭 하나가 어떻게 해서 박살이 안 났다고? 아니 뭐 폭탄 설치 같은 거라도 하지. 폭탄으로도 안 터진 건가? <laughs> 얼마나 튼튼한 거임? 일본에는 탈모인들만 할인받을 수 있는 호텔이 있다. 이유는 화장실 배수구에 머리카락 치우기 귀찮기 때문이라고. 이야, 아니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laughs> 예, 왼쪽이 더 신기하다. 유한양행의 이 로고는 독립운동가인 서재필이 제작하였다. 왜? 송나라는 무관이 없는 문치주의 국가임에도 꽤 끈질기게 살아남았다. 예? <laughs> 무관이면은 그 싸우는 장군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야? 그러면은? 오케이 살았누? <laughs> 정치를 얼마나 잘한 거야? 제대로 된 군대 없이 그렇게 살았다고. 이건 오른쪽.
베트남은 한나라 유방 때 독립하였으나 그 다음 왕인 무제 때 다시 복속되었다. 주취감형은 우리나라밖에 없는 쓰레기 법이다. 맞아. 술 먹었다고 감형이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술 먹어서 문제를 일으켰으면은 오히려 더 처벌받아야지. 뭔 감형이야 쭈대. <laughs> 이거는 오른쪽. 무대뽀는 일본에서 기원한 말로 임진왜란에서 쓰였다. 딱 봐도 한국말 같진 않지 않아? 일본인들은 맥아더 장군을 신으로 모신 적이 있다? <laughs> 왜 신으로 모셨어? <laughs> 우리나라에서 그랬으면 이해를 하거든? 우리나라에서 거의 신적인 일을 해냈잖아. <laughs> 일본 니들은 왜? 너희는 뭘 받았다고 신격화를 하는데? <laughs> 오른쪽. 역사가 가장 길었던 교통체증은 중국에서 있었으며 12일간 62마일이었다. 아니 12일 동안 교통체증이 있었다고? <laughs> 야, 그 정도면 그냥 차 버려. 굶어 죽겠다 야. 조선의 인현왕후는 두 번이나 중전에 올랐다. 뭐 어떻게 해야 두 번의 중전이 되는 거야? 무슨 과정이 있었던? 대충 아버지가 죽고 아들이 왕위에 올랐는데 아들이 엄마를 왕후에 올린 건가? 그런 게 아니고서야 뭐 어떻게 해야 이게 맞는 거야? 이거는 오른쪽이 더 신기하다. 아, 장희빈 때문에 한 번 폐위시켰었다고? 아, 그러다가 돌아온 건가? 비아그라의 복제품들 이름이 가관이다. 헤라크라, 포르테라, 누리그라, 불티스, 프리아, 스그라, 자하자, 그날엔 포르테. <laughs> 이게 제일 이상한데. SNS라는 말은 거의 대부분 한국에서만 쓴다. 레알? <laughs> 아니 해외에서는 SNS란 말 안 써? 대부분의 나라는 그냥 소셜 미디어라 부른다. 아니 SNS가 외국에서 쓰는 표현이어서 우리나라도 쓰게 된 게 아니라고. 그럼 SNS는 무슨 뜻이에요? 잠깐만 검색해보자. SNS social network service. 이걸 왜 안 써? Social network service. 근데 소셜 미디어라 부른다고 그냥? 아니 세상에. 오른쪽. 일본의 구석기 시대는 한국, 중국보다 겁나 늦게 시작되었다. 아, 이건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구상나무는 세계적으로 가장 비싼 크리스마스 트리로 팔리고 있다. 현재 멸종위기 중이다. 아니 멸종위기 중인데 왜 팔리고 있어요? <laughs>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멸종위기 중이면 팔리면 안 되지 임마! <laughs> 오른쪽. 근데 사진으로만 봐도 이쁘긴 하다. 일본은 군대가 없다. 아, 이거는 뭐 다 알죠. 자위대죠. 예. 자위권밖에 없죠. 닐 암스트롱은 6.25 전쟁 때 전투기 파일럿으로 참전했었다. 레알? <laughs> 우주여행만 하신 게 아니었어요? 우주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영웅이셨단 말이야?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뭐 오른쪽. 북한 국가인 공격전이다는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러니까 <laughs> 왜 인기 끄는데? 왜 나라에서 그런가 키키? 명나라 만력제는 즉위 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고만 있다가 임진왜란이 터지자 바로 조선을 도우러 일을 했다. 그 이후 임진왜란이 끝나자 다시 일을 안 하기 시작했다. 왜? <laughs> 왜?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임. 아니 왜 지나라는 안 돌보고 우리나라만. <laughs> 그거 아니야? 약간 이세계 전생 마냥 한국인이 만력제로 환생을 한 거지. <laughs> 일부러 도와준 거지. 한국만 도와주고 이제 이 나라는 뭐 어쩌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손 놓은 거지.
<laughs> 아니 만력제가 우리나라 도와준 건 알았거든? 근데 그거 말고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는 건 처음 듣네요. 이거는 오른쪽이 더 신기하다. 오른쪽. 일본의 왜라는 이름은 왜소하다의 왜가 아니라 순수하다는 뜻의 왜이다. 순수요? 일본이? 일본이 순수? <laughs> 조상님들 좀 뭔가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2014년에 러시아 하키대회에서 러시아 국가가 아닌 소련 국가가 나왔다. 대참사 아니야? 이건 왼쪽이 근데 더 신기하네요.
넘어가자.
와. <laughs> 진짜 왜나라 아니랄까봐 진짜 왜가 그냥 자동으로 튀어나오네. 이래서 왜나라지. 뭔 순수하다의 왜야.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서 왜나라야. <laughs> 왜 순수하다는 뜻의 왜를 지었을까? 왜냐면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순수하게 굴어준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언제 순수하게 굴었냐고 일본이. 순수하게 볼 면모가 있었어야 순수하다의 왜가 됐을 거 아니야. 대체 뭘 보고 순수하다고. <laughs> 아니 뭐 순수 검정 100%였나요? 순수 악으로 본 건가? 근데 그건 너무 혐오잖아. <laughs> 너무 혐오의 시선이잖아. 그것도 말이 안 되는데. 오른쪽 할게요 일단. 아 이건 왼쪽. 아 이거 나 너무 궁금해갖고 결승전 오를만 했다. 박정희, 등소평, 김일성은 모두 이 사람을 만나고 몇 일 만에 죽었다. 아 <laughs> 일본 목욕탕은 남녀가 탈의실 가운데 카운터가 있어서 주인장은 남녀 탈의실 안을 다 볼 수 있다. 네? <laughs> 야 아까 순수하다 왜 나라 나와. 순수? 뭐라고? <laughs> 송나라는 요나라와 전쟁을 했는데 져서 형제관계를 맺었다. 근데 송나라가 형이다. <laughs> 왜요? 졌는데 왜 형이 된 건데? 일본 학교에는 청소 직원이 없다. 한국에도 없지 않아요? 내가 알기로 한국 청소도 학생들이 하잖아. 나 오히려 이게 놀라운데? 그럼 우리나라 학교는 청소 직원이 있어요? 그게 더 놀라운데? 청소 직원이 있는데 왜 학생한테 청소를 시키는 거지? 쭈댓? 요즘 학생들 청소 안함. 네? 그러면 요즘은 청소 직원이 청소해요? 실상력을 뽐내버렸다. <laughs> 대대 차이 드러나버렸다. <laughs> 베트남은 과거 동아시아를 지배했던 몽골의 침입을 막았다. 시간이 지나서 미국의 침입도 막았다? 아니 의외로 개세네요 베트남. 오케이 막았음? 미국을 막은 건 알았는데 몽골까지 막은 건 몰랐네. 칭기즈칸의 부친의 이름은 예수게이다. <laughs> 아니 이게 진짜라고? 예수게이야. <laughs> 어떻게 사람 이름이 예수게이. 연합국 최고사령부 각서 677호에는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라고 표시되어 있다. 이건 이회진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회진이 아니야. 이건 무조건 진짜이기 때문에. <laughs> 베트남은 쌀 수입국이었다. 베트남이? <laughs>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쌀을 많이 생산하는 국가가 된 거야? 한참의 어원은 몽골이다. 예? 한참이 몽골에서 유래한 말이라고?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고? 조혜련과 태보의 저주라는 유튜브 영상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막을 보유한 영상으로 그 개수는 무려 205개이다. 왜? 왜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이 영상을 보기 위해 자막을 만든 거죠? <laughs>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한때 유행했던 우리나라 밈이잖아. 뭔 일이 있었길래 이런 타이틀을?
넘어가자.
자, 오늘 이렇게 이회진 아시아 월드컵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도 재미가 있었다.